4주 기초체력 만들기 프로젝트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확인하는 날이에요. 우리 첫날에 푸시업이랑 버피 테스트로 체력 측정했던 거 기억나시죠? 오늘 다시 측정을 해볼 겁니다. 자, 푸시업, 버피 테스트 1분씩 2분 동안 우리 화이팅 해봅시다. 그럼 오늘 측정 한번 시작해 볼게요. 준비하시죠?
푸시업 자세 설명입니다. 어깨가 귀와 멀어지게 눌러서 유지해주고 손은 어깨와 수직선상에 위치해주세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손을 쫙 펴고 검지가 정면을 보게 짚어주세요. 엉덩이가 너무 들리거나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푸시업이 어려우신 분들은 땅에 쿠션이나 수건을 깔은 후 무릎을 꿇고 진행해주세요.
자, 푸시업이랑 버피 테스트 각각 1분씩 총 2분 진행을 할 건데, 우리 첫날에 기억나시나요? 두루마리 휴지 기준으로 푸시업 이렇게 가슴 터치까지 내려갔어요. 휴지 준비해 주시고요. 휴지 바닥에 놓고 우리 푸시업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1분 진행할 거예요. 준비해 주시고 가겠습니다. 시작! 최대한 움직여 볼게요. 오늘만큼은 기록 재는 거니까 쭉 끝까지 해봅시다. 저 팍팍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가슴 휴지에 닿는 정도로. 푸시업 측정이 끝났습니다. 30초 휴식 후에 버피 테스트 측정 가겠습니다.
버피 테스트 자세 설명입니다. 끝까지 내려가지 않고 진행할 겁니다. 내려갔을 때는 어깨와 귀가 멀어지도록 하고 손목은 어깨와 수직선상에 둬주세요. 허리가 너무 젖혀지거나 엉덩이가 뜨지 않게 일자로 유지해주세요. 일어날 때는 발을 손과 최대한 가깝게 당겨온 후 일어나주세요.
자, 두 번째 버피 테스트 측정하실 거예요. 우리 버피잭 말고 원래 기존에 했던 거 하프 내려가는 것까지만 진행할 겁니다. 1분 진행할 거예요. 준비하시고 가보겠습니다. 시작! 딛고 기록 재는 거지만 자세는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드디어 마지막 측정까지 끝났습니다. 우리 첫날에 기준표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여기서 몇 등급이 나오셨나요? 첫날보다 등급이 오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등급 오르신 분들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열심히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체력 등급이 유지되신 분들, 우리 영상들 보시면서 다시 복습해 주시면은 분명하게 체력 향상되고 뚫릴 거예요. 제가 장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찾아뵀을 때는 향상된 체력으로 같이 운동할 수 있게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음 프로그램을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그때도 신나게 재밌게 같이 열심히 땀 흘리면서 운동해봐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